이제 국제학교 영어 공부에 대해서 얘기할게요. 일단 영단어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럼 영단어를 빨리 띄는 방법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경성식 영단어라고 했습니다. 경선식 영단어. 이걸 혼자 공부시키지 마시고요. 인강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인강 3개 내지 뭐 임박해서는 5개까지 봐도 됐습니다. 그래서 경선식 영단어로 하루에 100개 단어 90개 정도 외우시키는데 하루에 무조건 90개. 그래서 무조건 90개. 월, 화, 수, 목, 금, 토, 일 7일이지 않습니까? 그럼 어떻게 시키면 되냐? 월화수 200, 월화수 하면 270개 되잖아요. 그럼 목요일 날은 새로운 단어 외우지 말고 월화수 외운 걸 총복습 시켜야 됩니다. 목요일 날. 그 다음에 금, 토, 일 날 한 거를 또 월요일 시키고 이런 식으로 3일 공부시키고 단어를 복습, 총복습을 시켜야 됩니다. 계속해서. 그래서 누적까지 시켜서 빠른 시일 내에 수능 영단어를 빨리 띄세요. 일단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경산식으로 떴습니까? 근데 이거는 실제 실력이 아닙니다. 왜 실제 실력이 아니냐면 예문을 같이 공부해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공부해야 되냐면 이다음부터는 뭐냐? 원서 읽기로 들어간다든지, 원서 읽기에서 가장 좋은 책이 뭐냐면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 영한대역본이 있습니다. 이 책을 읽히세요. 또는 아주 작은 습관의 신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제임스 클리어가 쓴 거. 여기에 대해서 또 뭐가 있냐? 원서를 팝니다. 다. 교보문고 가면 다 팔거든요. 그래서 한국본을 보면서 영어 원서를 같이 읽기 시키세요. 그러면서 단어 공부가 되거든요. 충분히. 그래서 먼저 단어를 빠른 속도로 끝내라. 일단. 그 다음에 필기체 공부를 반드시 시켜야 됩니다. 왜 선생님들은 다 판서를 뭐로 하죠? 필기체로 하죠. 그 다음에 Grammar in Use, 문법책이 이 책이 좋거든요. Grammar in Use를 공부시켜라. 그리고 아까 원서 읽기가 좀 힘든 애들, 그런 애들은 듀오 3.0에서 듀오 3.0, 일본에서 나온 책인데요. 이게 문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약 540개 문장으로 되어 있거든요. 540개 문장으로 되어 있으면서 단어가 어차피 경선식 했지 않습니까? 듀오 3.0을 하시고 원서 보는 게 더 낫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듀오 3.0. 그러니까 코스를 다시 정리할게요. 첫째는 영단어, 경선식 영단어로 빨리 뛰어라. 그 다음에 듀오 3.0에 540개 문장을 거의 암기를 시켜라. 그럼 이제 틀이 잡힙니다. 문장까지. 이제 어휘는 어느 정도 끝납니다. 그 다음에 원서 읽기로 들어가라.
뭐 어린 왕자도 좋고 서점에 좋은 책 많이 나왔고 어린 왕자도 좋고, 그 다음에 제임스 클리어의 아주 작은 습관의 힘, 그 다음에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 그 다음에 스트레스의 신, Upside of Stress라고 나옵니다. 원서가. 그래서 원서 읽기로 들어가. 다시 설명합니다. 첫 번째는 경서식 영단어를 인강으로 끝내라. 두 번째, 듀오 3.0 책 540개 문장을 달달달해서 문장까지 공부를 끝내라. 그 다음에 문법은 Grammar in Use가 좋다. 그리고 원서 읽기로 들어가. 1단계, 2단계, 3단계까지 들어가면은 영어는 그렇게 어려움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들은 어떻게 하냐? 이런 단계로 들어가면서 저희들은 뭘 하냐? 그 소프트웨어를 같이 합니다. 영어 소프트웨어를. 그래야지 확실하게 잘 읽게 되니까. 근데 집에서 일반적으로 시킬 때는 아까 말씀드린 경선식 영단어, 듀오 3.0, 원서 읽기 3단계로 들어가라. 그 다음에 문법은 Grammar in Use로 간단하게 끝내라. 그러면 됩니다. 그리고 좀 더 원하는 사람들은 저희한테 연락하시면 영어 소프트웨어까지 같이 공부하면 더 완벽해집니다. 그래서 3단계 영단어가 제일 중요하다는 거. 영단어도 안 뗐는데, 그러니까 대입 영단어까지 안 뗐는데 국제학교 보낸다. 보내지 마십시오. 단어가 안 된 상태에서 보내면 정말 공부하기 힘듭니다..